여기 오랫동안 아무도 살지 않은 듯한 버려진 집이 있습니다. 초원에 덩그러니 있는 집은 너무나도 소름끼치고 으스스했죠. 그리고 누군가가 이 집을 둘러보고 있었는데 이 남자는 겁이 없는지 소름 끼치는 집의 실내까지 꼼꼼히 살펴보고 다녔죠. 무슨 사연으로 집을 구하는지 알 수 없지만 남자는 집을 꽤나 흡족해했죠.
Hello? Hey, Ricky, how you doing? Yeah, I'm actually over here at the property right now. Yeah. It's in a lot worse shape than we thought. How about I meet you at the diner on Highway 49? We'll have lunch, then you can come check the place out for yourself. Okay, buddy. Hey, I'm going to warn you. This place is going to give you the creeps. Okay, man, I'll see you soon. All right, bye-bye.
과연 이 남자는 친구를 만나러 49번 고속도로를 갈 수 있을까?
Bye-bye.
폭우가 내리는 어둡고 너무나도 어두운 밤. 여기 한 여자가 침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등하는 순간 그녀는 무서웠지만 폭우가 치는 한밤중에 갈 곳은 없었죠. 그렇게 마무리하고 잠들려는데 혼자 있는 집에서는 들려와서는 안 되는 소리가 들려오죠.
하지만 그녀에게는 마지막 희망 침실 스탠드가 있었고 다행히 그것만은 지켜내는데 혹시 이 모든 게 그녀의 불안함에서 온 착각이었을까? 계단을 올라오고 있는 이 여성은 발레리나입니다. 최고가 되기 위해 남들이 쉴 때 혼자서 연습을 하러 연습실에 나왔죠. 뭔가 한 발 늦은 듯한 거울 속 움직임에 의아해하고 거울 속 또 다른 자신의 당황스러움도 잠시. 자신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지켜만 보는 거울에게 호기심이 생겨나죠.
거울 속의 그녀의 발레는 너무나도 초보적인 움직임이었고 현실의 그녀가 거울 속 자신에게 발레를 가르쳐주죠. 하지만 재능이 없는 건지 계속되는 실수를 하게 되면서 그녀의 표정도 점점 어두워지는데 어두워진 표정에서 점차 환한 표정으로 바뀌더니 발목을 부러뜨려 버립니다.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에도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또 다시 고통을 가하는데 현실 속의 자신의 모습이 안쓰러웠는지 고통에서 해방시켜주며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